야, 까봐? 그냥 까볼까? 까봐 진짜? 그냥 까봐? 그냥 까볼까? 그래, 가보자. 음. 제리 세... 어? 잠깐만 얘들아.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처음에 들 봐봐. 제리 thank you sir. 아 thank you. 아 그래요 여러분. 뭔가 벌써부터 왔어요. 느낌 딱 왔거든요. 느낌 딱 옵니다. 딱 세 번, 딱 한 번 반짝. 오케이, 두 번 반짝. 아 이거 벌써 느낌 오지 않았니 얘들아? 두 번 반짝. 아 여러분 아이콘 토레스 thank you. 아 카카 thank you very 감사. 가자. Thank you very 감사. 어, 여기 잠깐 첼시? 응? 잉글랜드? 마운트인데? 와! 와! Thank you very 감사! 와, 봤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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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아, thank you, 제리, thank you very 감사! 제리, thank you very 감사! 제리, thank you very 감사! 아, 야, 봤지? 느낌 왔다 그랬지? 야, 이름이 제리 thank you very 감사잖아. 야, 느, 야, 바로 느낌 왔다 그랬지, 내가. 어? 야, 바로 느낌 왔다 그랬지. 야, 봐봐, 니네가 어? 그거 맞음? 이랬을 때 난 느낌이 왔다고. 왜? 이름이 thank you잖아. 어디니 그 제리 thank you sir. 나 얘 이제 금카다. 제리 thank you sir. 아 여러분 thank you. 야 이거 봐, 미쳤잖아. 아 미쳤다. 아 진짜. 아 미쳤다. 제리 thank you very 감사. 와 기속 아니야. 와 기속 아니야. 기속 아니야. 와 착하게 살았어요 여러분. 나보다 나이 많은 형이지만 지금 내 <laughs> 초딩이네. 어 니들이 뭐라 그래도 나는 좋아. 와 미쳤다. 야 이거 말이 돼?